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제이엘케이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의 마이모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제이엘케이 예, 주가가 한번 상승을 했다가 현재 이렇게 에, 현재 삼각 수렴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깃발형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위에서 이제 고점 돌파를 한번 시도했고, 자, 두 번 시도했고, 현재는 이렇게 수렴을 한 상태고, 자, 저점도 이렇게 계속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자, 저점과 고점이 삼각이 수렴이 되면은 삼각 수렴이 정점이 되고 나면 어떻습니까? 큰 변동성이 발생된다고 그럽니다. 위로 향하게 되면은 위로 큰 변동성이 발생되고, 밑으로 향하게 되면 밑으로 큰 변동성이 발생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현재는 이 삼각 수렴이라고 볼 수도 있고 깃발형 패턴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하게 위로 상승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또 테스트 해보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일단 뭐 어떤 회사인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는 인공지능 기반의 의료 영상 진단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원격 인공지능 헬스케어 플랫폼 및 인공지능 토탈, 테, 토탈 데이터 매니지먼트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나왔던 리포트 내용 말씀드리게 되면요. 건강보험 임시 등재로 속도 낸다라는 리포트 제목입니다. 제이비에스 공일케이 건강보험 임시 등재가 완료되었다. 비급여로 시장 본격화하고 있고 선진입 후 평가 제도 개선으로 상용화를 앞당긴다. 연내 에프디에이 오일공 신청이 기대되고 있다. 승인 시 이천이십사 년부터 매출 발생이 전망되고 있다. 이런 상당히 이제 좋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과거에 보시게 되면 이제 의료 에이아이 테마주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테마주처럼 느껴졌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뭐 모멘텀에 따라서 바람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드디어 이제 실적으로 이제 확인된다는 거죠. 실적으로 관련돼 가지고 제이비에스 공일케이 관련돼서 건강보험에 이제 등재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급여를 해가지고 이제 실적으로 확인이 되는 그런 상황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구름대 같은 경우는 이만 칠천오백 원부터 해가지고 이만 삼천사백 원대까지 있습니다. 현재 이 구름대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자, 어디 피크닉 갈 때 어떻다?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을 때는 피크닉을 못 가죠. 예, 구름이 걷힌 다음에 어떻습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구름대가 아직 돌파를 못했다는 거죠. 이 구름대를 돌파하고 나면은 가벼운 마음으로 피크닉을 가시고요. 그 다음에 매물대 같은 경우는 삼만 팔백 원에서 삼만 사천 원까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돌파하게 되면은 이 매물대 바로 위에 어떻습니까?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신고가 부근에서 어떻다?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종가상 오일선 이탈하게 되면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정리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종목의 지지대하고 저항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는 이만 천 원, 이 차 지지대는 만 칠천 원 되겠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이만 칠천 원, 이 차 저항대는 삼만 원, 삼 차 저항대는 삼만 칠천 원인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수급 동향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십일만 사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샀다 팔았다 계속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칠만 오천 주를 샀는데 계속 팔다가 최근에 좀 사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거를 이제 순매수로 돌아섰다고 보기는 조금 애매해요. 여기서 한, 한, 한 이틀 정도만 계속 순매수 계속 이어진다 그러면은 현재는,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순매도에서 트레이딩으로 돌아섰다고 볼 수 있겠고, 여기서 한 이틀 정도 연속으로 계속 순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트레이딩에서 순매수로 돌아선다라고 예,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예, 좀 순, 약간 파는 것보다 매수가 훨씬 강하죠. 팔 때는 천 주, 이천 주, 삼천 주를 파, 팔았고요. 살 때는 이만 이천 주, 만 오천 주 이런 식으로 조금 사는 기조, 순매수 기조라 보시면 되겠고, 보험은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투신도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고, 연기금은 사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다는 거 투, 예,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뭘 좀, 뭘 조심하, 뭘 예의주시하셔야 되냐면은 연기금의 순매수 계속 이어지는지, 그리고 투신은 현재까지는 약간 트레이딩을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계속 순매수를 하면서 트레이딩에서 순매수 돌아서는지 그 점을 예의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신용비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예, 코스닥 백오십 밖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는 해당 사항이 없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는 이유는 뭐, 이유는 뭐다? 바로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주 지분율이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는데 동사는 이십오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약간 최대주 지분이 약간 미흡하다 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엔에이치 인베스트에서 오 점 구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뭐하는 회사다? 자, 의료 에이아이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뭐 테마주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 실적으로는 입증이 안 된 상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디어 이제 제이비에스 공일 케이 관련돼 가지고 건강보험에 이제 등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금 실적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제 제대로 된 실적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예, 이천이십사 년 내년부터 좀 반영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은 계속 그렇다 보니까 매출액은 물론 기존에는 뭐 이억 사억 원대에서 사십억 원대 증가하고 삼십팔억, 그러니까 삼, 사십억 원대로 예, 매출이 좀 증가했고, 그렇지만은 영업이익 계속 적자, 당기순이익도 계속 적자였습니다. 아직까지는 테마주였지만은 이제 실적으로 확인을 해야 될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기별로 보시게 되면은 일 분기 때 십이억 적자, 이 분기 때 이십일억 적자, 삼 분기 때 이십삼억 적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테마주의 경향이 강하다는 거죠. 실적으로 아직 확인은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자, 이제 관련돼 가지고 제이비에스 공일 케이 관련돼 가지고 의료보험에 등재됐기 때문에 이제 실적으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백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다소 높습니다. 유보율은 구백팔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재무적으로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마주 치고는 그렇게 뭐, 어, 물론 부채비율 백 퍼센트 이상이 조금 높지만은 유보율도 뭐 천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이고요. 비피에스는 천팔십사 원이 되겠습니다. 대략 한 천 원을 잡아볼게요. 비피에스. 천 원이면은 현재는 피비알로 어, 스물여섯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비알로 스물여섯 배입니다. 피이알로 스물여섯 배가 아니라 북밸류, 청산가치, 자산가치 대비 현재 스물여섯 배 구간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싼 가격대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이제 테마주기 때문에 꼭 valuation을 뭐 판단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은 아무튼 valuation 그렇다는 거죠. 자, 실적은 어디서 나오느냐? 자, 인공지능 사업, 그러니까 에이아이, 의료 에이아이에서 백 퍼센트 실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는 유상증자 한 게 한 번도 없네요. 스탁 옵션만 행사를 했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니까 매물은 없다고 하더라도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비율은 백 퍼센트 이상이고 유보율은 천 퍼센트 부근이기 때문에 뭐 재무적으로 튼튼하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능성은 약간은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가능성은 높지 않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로는 연구개발, 임상, 현지 영업하는 회사들이 있고 연구개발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당은 아마 안 줄 것 같고요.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엘케이 오늘 종가 이만 육천백오십 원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는데 기관이 한 이틀 정도 연속으로 계속 순매수를 더 해준다. 그러면은 트레이딩에서 순매수로 돌아섰다고 보시면 되겠고, 수급적으로는 외, 그러니까 아, 투신하고 연기금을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 적자 지속 중인 상태이고 올해도 적자가 예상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 비급여 관련돼 가지고 제이비에스 공일케이가 의료보험에 등재가 됐기 때문에 내년에 실적이 어느 정도 어, 최소한은 적자폭은 상당히 많이 만회를 할 것 같습니다. 흑자전을 할지는 확인을 해 봐야겠지만은 적자폭은 대략 좀 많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모멘텀으로는 자, 뇌졸중 유형 분석 솔루션인 제이비에스 공일케이 관련돼 가지고 비급여 사용 소식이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급여 의료보험으로 채택이 됐다는 거죠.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트 추세는 오십칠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사십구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차트 추세로나 수급 추세로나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단 같은 경우는 이만 오천오백 원이 됐고요. 하단은 이만 오백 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하고 현재 캔들하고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상단이 캔들이 좀 따라가고 있는 상태다. 그래 보시면 되겠고, 저항대는 삼만 칠천 원, 지지대는 이만 천 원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보조 지표가 되겠고요. 저항대와 지지대는 추수기에 주간이 들어갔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이엘케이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